안녕하세요. 나의 가벼운 스페인어 학습지로 십 개월차 학습을 마쳤습니다. 삼십칠 주부터 사십 주까지의 강의를 완료했는데요. 이번에 배운 내용들을 한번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강의는 문법과 회화 두 개의 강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삼십칠 주차에 어떤 내용을 배웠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문법 내용을 살펴보면 현재 접속법의 의미와 형태에 대해서 배웁니다. 현재 접속법은 한국어에 없기 때문에 처음부터 완벽하게 이해하기 어려운 개념이었어요. 다양한 예문과 연습 문제 풀면서 패턴을 익히다 보면 익숙해질 거라고 합니다. 우선 접속법이 어떤 걸 말하냐면 말하는 사람이 어떤 상황과 동작이 불분명하다고 느끼는 경우, 즉 할지 안 할지 모르는 때, 의심이나 부정, 권유, 청유, 완곡한 명령 등을 할 때 사용하는 시제입니다. 역시나 동사 변화가 있기 때문에 정말 많은 동사 변형을 암기를 해야 돼요. 우선 규칙적으로 변화하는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불규칙으로 변화하는 것들이 있으니 살펴보고 암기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보면 스페인어는 정말 시제나 사용 방법에 따라서 동사 변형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암기를 하고 익혀나가느냐가 관건인 것 같아요. 스페인에서 사람 묘사할 때 어떤 상황에서는 tener, 그리고 ser, llevar, estar 동사를 쓰는데요. 이게 많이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동사들의 차이점과 어떤 때 어떤 것들을 사용해야 되는지를 알려주고 있어요. 한번 정리, 정리를 해보니까 조금 더 이해, 이해가 쉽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태의 변화를 나타낼 때 사용하는 동사를 변화 동사라고 하는데요. 그 변, 변화 동사 중에 여러 가지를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회화 강의에서는 자기 자신을 향한 희망사항 말하기. 어, 예를 들어 나는 뭐뭐 하고 싶다, 나는 할 수 있을지 보자, 나는 매우 뭐뭐 하고 싶다 등등에 대한 희망사항을 표현하는 방법들을 다양하게 배울 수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을 향한 희망사항 말하는 방법도 회화 표현으로 배울 수 있습니다. 삼십칠 주 강의를 마치고 삼십팔 주 강의를 시작해 봅니다. 삼십팔 주차 문법에서는 접속법과 감정동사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주절의 동사가 태도, 나 감정을 표현한다면 종속절의 동사는 접속법으로 사용합니다.
종속절의 동사가 접속법으로 사용되는 감정동사 중 가장 많이 사용되는 구조를 예시로 알아봤습니다. 주절과 종속절의 주어가 동일하다면 que 플러스 접속법 형태가 아닌 동사 원형으로 사용하며 예문도 다양하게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전치사 por의 다양한 용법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원인, 이유, 행위적 표현, 의사소통 수단, 대략적인 장소 및 시간 등 다양한 뜻으로 활용이 됩니다. 그리고 회화 강의에서는 기분 묻고 대답하기, 원인, 이유 표현하기에 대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상대방의 기분을 묻고 거기에 대한 대답을 하는 표현들이 나오는데 어렵지 않아서 금방금방 숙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불쾌와 분노를 표현하는 방법도 다양하게 설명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삼십구 주차 강의 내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스페인어를 배울 때 가장 어려운 점 중 하나가 알맞은 전치사를 사용하는 것이에요. 어떤 전치사를 사용해야 되는지 이해가 가지 않거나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아래의 특정 전치사를 동반한 동사들을 살펴보면 어느 정도의 규칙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Con, de, a, en 등의 전치사와 함께 사용하는 동사의 표현들을 익혀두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접속법을 활용해서 의견이나 생각 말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배웁니다. 우선 동작의 주체가 없거나 화자가 같은 경우, 그 다음에 동작의 주체가 화자가 아닌 경우, 객관적인 사실, 그리고 주관적인 의견이나 생각, 부정문일 경우에 사용되는 방법이 다르니까 각각 확인을 해보고 숙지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단순 과거와 불완료 과거를 비교를 하면서 정리, 한 번 더 정리를 해볼 수 있습니다. 사실 불완료 과거는 한국어에는 없는 시제라 이해하기가 좀 쉽지가 않았는데요. 이렇게 과거, 단순 과거와 불완료 과거를 비교를 해보면서 조금의 차이점을 조금 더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회화 표현에서는 장점 역량과 능력을 말하는 방법과 겸손하게 자랑하는 법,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표현하는 방법을 다양하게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드디어 십 개월 강의의 마지막 사십 주차 강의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단순 미래의 형태에 대해서 나옵니다. 우선 삼십삼 주차쯤에서 단순 미래형에 대해서 간단히 학습을 했는데요. 이제 다시 한번 미래에 대한, 미래 시제에 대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동사의 변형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단순 미래의 경우 일어날 가능성에 따라 다른 시제를 사용하기 때문에 구어체에서는 점점 덜 사용되는 시제이기도 하지만 용법에 대해서는 한번 설명 짚고 넘어가는 시간을 가집니다. 일어나는 순간을 표현하는 다양한 시간 접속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시간절에서의 접속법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시간절이란 앞에서 배운 시간 접속사를 포함한 절을 의미하는데요. 시간절에서 미래의 행동을 말할 때 경우에 따라 단순 미래형 대신 접속법 또는 직설법을 사용하는데, 시간절에서 접속법을 사용할 때 형태, 그리고 시, 시간절에서 직설법을 사용할 때, 그리고 항상 접속법을 사용하는 경우 형태에 따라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으니 한번 정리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논리 연결사와 전치사 desde, a partir de, de의 의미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또 회화 표현에서는 대화나 글을 시작할 때 말하고자 하는 주제를 언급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들을 알아봤습니다. 구어체, 구어체 및 문어체, 문어체에 사용되는 표현들을 각각 살펴보니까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다시 물어보거나 다시 설명할 때 할 수 있는 표현들도 함께 배울 수 있었습니다. 문법과 회, 회화 이렇게 두, 강, 두 개의 강의로 이루어져 있지만 학습지는 듣기 그리고 스페인이나 남미권의 문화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오 일 학습을 꾸준히 하시면 스페인어 학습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습 진도표에 학습 완료 스티커를 붙이는 걸로 사십 주차 강의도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십 개월차 강의도 끝!